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사하는 자로서 증거하면서 살아갑니까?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러나 그것과 정말 세상 가운데서 나를 보여주고 성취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세팅된 테두리의 삶을 반대로 걸어나가는 사람들, 다 자기 삶으로 돌아갔는데 한 명만 돌아왔어요. 돌아갔어요. 누구에게로? 주님에게로. 우리 삶의 모습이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통하여서, 나의 포장지를 통하여서 전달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, 그러나 그 좋으신 하나님을 있는 모습 그대로 느끼고 누리며 보여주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